자, 여러분은 지금 간지티비 함께 계십니다. 2월 25일 티머니 클랜리그 16강 마지막 조인 D조인데, 자, 벌써 컬러가 김성환 선수가 2kill 해놓으면서, 자, iOps에서는 지금 중요한 세 번째 카드인 김민우 선수 저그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김민우 선수가 현재 스코어 2대1로 줄여낼지 아니면 3대0으로 김성환 선수가 에이스 카드까지 뽑아낼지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노랫소리 안 들리죠?
예, 노랫소리 안 들려요.
제가 설정해놨어요. 왜냐면 노랫소리를 지금 스테레오 맥스를 켜놓잖아요.
예.
그러면요, 지금 진남 해설님한테 스타 소리가 울려서 제가 배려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아, 예. 아, 예. 아, 정말 감사하지 않네요.
예, 정말 감사하죠.
<laughs> 예.
자, 일단은 8시 보이신 정이 일단은 동맹 잘못했어요.
예, 아니요. 저그에 동맹한 거 맞죠?
예, iOps 잘못했어요.
iOps 측.
제가 거꾸로 했죠.
예.
자, 일단은 자, 12시 일단은 뭐 김성환 선수의 진영입니다. 아니, 김민우 선수의 진영.
예, 세 번째, 그렇죠. 세 번째, iOps 세 번째 주자죠.
네, 일단은 뭐 김민우 선수가 어쨌든 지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만약에 김민우 선수가 세 번째 카드에서 잡혀버리면 에이스 카드까지 지금 낼 수밖에 없는 iOps라서,
그렇죠.
아, 이거 좀 많이 힘내도, 아, 우리 쿨효님!
어?
야, 별풍선 하나 70번째 팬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어? 덜덜, 덜덜덜덜. <laughs> 뭐지? 저희 길드원인데?
야, 어우, 야, 지남 해설님이 지금 효클랜이신데, 효클에서 지금 별풍 하나 썼어요.
정말.
자, 그러면서 7시가 이제, 자, 김성환 선수의 진영이죠.
<laughs> 아, 일단, 예, 아니요.
아유, 왜 그러세요? 쏘겠다는데.
예. 아, 일단, 김민우 선수가 약간 공격적인 빌드를 초반에 9풀을 선택해줬네요, 지금.
네, 9풀을 선택해줬는데,
9 오버풀이죠. 예, 9 오버풀을 선택해줬고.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원서치예요. 이거 게이트 보면 맞춤이죠, 거의.
그렇죠. 이거는 완전 맞춤이 될 수 있죠. 근데 2게이트까지 늘리는 것 같은데요.
아, two gate. 게다가 이게 probe가 또 돌아서 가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요, 이게 이 패스파인더 맵이요. 이 공중으로 이동할 때는 진짜 가까운 지형으로 배치돼 있거든요. 각각의 본진들이. 근데 이렇게 걸어서 가면은 이렇게 약간 S자, 곡형으로 돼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네.
이렇게 좀 입구가 안쪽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상군으로 이제 걸어서 이동할 때 생각보다 이게 러시 거리가 멀거든요, 지금. 근데 그걸 감안해서 지금 김성환 선수가 2게이트를 한 게 좋은 선택일지 지금 약간 의문이 드네요.
네, 아, 이게 지금 돌아서 일부러 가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일단 probe로 정찰을 했죠. 이제 일단 김성환 선수도. 김성환 선수 지금 상대 자기 two gate 찍는 거 보여줬고, 상대가 일단 spawning pool을 빨리 짓는 build 선택했기 때문에 뭐 첫 zealot 정도 이렇게 시간 끄는 전혀 아니 하거나 아니면은 뭐 probe 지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올인 생각까지는 안 해주는 것 같고.
네. 아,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이 zealot이 아까 probe 동선에 따라서 좀 뒤로 돌아갔으면 어땠을까?
그렇죠. 이게 갈 수 있는 방향이 두 곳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 지금 김민우 선수가 그걸 의식하고 있죠.
세 군데죠? 네, 세 군데예요, 세 군데.
아, 세 군데요?
뒷마당 쪽이랑 그 다음에 5시 뒷마당 쪽이랑 그 다음에 일직선.
아, 이렇게 자기 본진 뒤쪽으로.
예, 그냥 최단거리.
그렇죠. 그렇죠.
근데 3 hatchery까지 늘려주네요.
이거는 상대방이 본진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굳이 자기도 무리해서 세 번째 멀티까지 피는 게 아니라 본진 앞마당 쪽에 세 번째 hatchery까지 하면서 larva수 확보하면서 경기하겠다는 생각이죠.
아니면 좀 여기다가 이제 hydralisk den chamber를 빠르게 올려서 빠른 tech를 좀 타겠다는 건데, 오, 근데 zealot 컨트롤이,
굉장히 좋네요, 이 선수 지금.
예, 이거는 그냥 심시티용으로 좀 쓸 것 같네요.
어?
여기다 뭐 chamber를 박아서 초반에 이제 뭐 zealot에 대한 뭐 심시티 해줄 것 같은데, 자, 근데 지금 뭐 빈집을 노려본 지금 김민우 선수인데 이것도 지금 막혀버린 상황이고, 3zealot이에요?
어? 이거 그냥 올라갈 수 있거든요, 지금?
어?
아, 이거 멀티태스킹 싸움에서 지금 김성환 선수가 앞섰죠?
야, 이거 지금 입구가 지금 막혀버렸고, 게다가 또 올라오는 이 two zealot, 또 추가적으로 나오는 two zealot, 이러면서 tech까지 타고 있어요.
이거 김성훈 선수의 몰아치는 zealot을 한번 맞고서 역러시를 생각해서 드론을 안 누르고 계속 zergling을 눌렀거든요, 김민우 선수가.
아, 게다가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가스도 지금 채취를 안 해서 바로 변해서 컨트롤이 좀 원활하지 않고 있는 지금 김민우 선수의 저글링들이라서,
그렇죠. 지금 굉장히 느려요, zergling. <laughs> 딱 보기에도 너무 느려 보이고 드론도 부족하고.
예, 지금 뭐 롤로 따지면 뭐 기동신 신발을 신고 있는 뭐 그냥 zealot으로 보이고, 예, 신발 하나도 안 신었어요.
아, 완전 이거 일단 이러면서 드론 한 기까지.
드론까지?
굉장히 가난하거든요, 저그가 지금 상황 자체가. 아, 이런 상황에서 드론.
예, 그러면서 일단 뭐 나간 zealot은 뭐 sunken 때문에 빼줬고, 본진 4게이트. 게다가 이게, 예, 앞마당 쪽에다가 이제 뭐 photo랑 뭐 nexus 이런 거 좀 투자하지 않아서 tech가 굉장히 빨라요.
아, 그리고
지금 저그는 이제 가스 먹기 시작하는데 프로토스는 stargate가 반이나 완성됐어요.
프로토스는 이제 stargate 올리고 있죠.
이거 뭘로 막을 겁니까?
이거 막을 수가 없죠, 이거는.
아니, 지금 저그가 발업도 안 됐고 hatchery만 많아요. 이건 hydra로 좀 corsair를 막아줘야 됐고,
이거는 그냥 larva가 남는 상황이 나올 뿐이지, 지금, 너무 지금 드론, 본진 드론만 봐도 지금 저거 얼마나 가난한지 볼 수 있고, 이런데 이제 hydra tech까지 준비해야 돼.
예, 많이 가난하죠.
아, chamber를 짓네요, 결국.
아, 많이 가난합니다. 이거 overlord 본인 쪽에 어쩔 수 없이 하나 그냥 던지고 정찰을 해주는 모습인데, 아, 이건 많이 힘들어요. 토스는 어쨌든 tech가 빠르다는 장점인데 저그는 뭐 tech가 빠른 것도 아니고 드론이 많은 것도 아니고, 아, 지금 이게 two gate에 너무 부담이 돼서 지금 sunken이 또 강요당했었고, 이게 hatchery 밑에다가 그냥 chamber를 지었으면 심시티가 작용이 돼서 좀 그러는데, 이거 지금 hydralisk den 밑에 좀 뚫린 거 같은데요?
그렇죠.
아, 이거는
심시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지금 김민우 선수가.
일단 뭐 심시티는 자기도 뭐 저글링 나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심시티를 해놓은 것 같고, 그리고 일단 프로토스가 지금 이번 아예 게이트 늘리면서 이거 상대방이 위축돼 있을 때 자기 뭐 overlord나 zealot 저글링으로 자기 본진을 보여주지 않고 그냥 4게이트로 게임 끝내버리겠다는 생각이신 것 같거든요, 지금.
아, 챔버. 예, 일단은 뭐 그냥 앞마당에는 그냥 챔버, 그냥 spore로 overlord를 좀 수비하고 최대한 드론을 뽑아주겠다는 건데, 이게 세 번째 hatchery가, 예, 멀티 쪽이 아니라 앞마당에 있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예. 일단 근데 이게 멀티 쪽에 지금 멀티 쪽을 굳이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일단 상대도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굳이 자기 무리해서 세 번째 멀티 가면서 흔들릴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지금 본진 앞마당 쪽에 hatchery를 피운 것 같고, 그러면서 일단 larva 숫자 자체는 일단 많아요.
예.
3 hatchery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네.
근데 이게 지금 몇 년도 빌드인지, 이거 그냥 2010년, 아니, 2000년대 또 그냥 초반, 임성용 시절에 그냥 한방토스 아니겠습니까? 본진 플레이하는,
근데 이건 정말 안 보여주면서 자기는 볼 거 다 보면서 그냥 게임 끝내버리겠다는 생각이죠. 본진 자원으로 이건.
아, 이게 2000년도 그냥 초반에 임성용 진짜 그럴 때, 진짜 앞마당 안 먹고 그냥 꾸역꾸역 본진 자원으로 경기 끝내는.
그렇죠. 이거 완전 아니 지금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하듯이 4게이트 dragoon 올인 지금 zealot 섞인 상태에서 dragoon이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이거 김성수 앞경기가 똑같은데요?
근데 김민우 선수가 일단 빠르게 눈치채고 지금 3 hatchery를 바탕으로 일단 hydra와 저글링 확보해주면서 어떻게든 수비하겠다는 생각인데 이거 정말
아, 사업이 완료가 됐어요.
사업이 완료가 됐고, hydra는 일단 사업이 안 된 것 같거든요. 지금 이 사정거리를 봤을 때.
아, 이거 지금 sunken으로 같이 끼우고 싶은데 dragoon이 사업이 되다 보니까 두들겨 맞을 수밖에 없고 zealot들도 있어서.
Zealot 몸빵이 상당히 강하고
와, corsair가 이럴 때 놀면 안 되죠?
이거 일단
뭔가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corsair로 계속 상대 본진 앞마당 계속 확인하고 overlord 하나 있는 거 있으면 잘라주고, 지금 앞에 심시티 이렇게 깨주고 있죠.
아, 근데 이거 hatchery가 너무 커요.
일단 앞에 심시티를 먼저 이렇게 차분히 깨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김성환 선수.
그렇죠. 이거 지금 hatchery만 깨고 빼도 이득이에요, 토스 입장에서는.
그렇죠. 자기는 앞마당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히드라 이러면서 또 잘리고 이러면은 그냥 들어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 이게 오히려 지금 심시가 독이 되고 있죠. 그 데스티네이션 그 다리 맵이랑 지금 같은 상황이죠.
이거는 지금
아, 히드라가 지금 3 hatchery에서 나오는 히드라 물량이 아니고 너무 지금 가난해서
이게 김민우 선수가 지금 이 hatchery와 이 사정거리로 인해서 hatchery와 hydralisk den이 깨지면 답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무리해서 계속 hydra로 꼬라박고 있는데, 이거는 히드라 너무 박아버렸.
이거 깨지면 그냥 들어가는 김성환 선수예요. two sunken이면 그냥 들어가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죠. 이거는 솔직히 그냥 뚫는 병력이거든요. 추가 병력까지 오면.
아, 이거는 게다가 또 앞마당에 이제 돌아갑니다.
이제 돌아가기 시작했고,
그 챔버까지 깨지면
아, 이거 챔버까지 아, 물량 너무 많고 지금 프로토스 물량 굉장히 많고 굉장히
들어가요. 야, 이거 쫄기가 테란처럼. 와, 김성환 이거 3kill까지 결국 GG가 나오네요.
아, GG 나오면서 아, 이건 진짜 대박인데요.
야, 이거 세 번째 all kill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옵스를 3kill이나 하고, 아, 아이옵스를 all kill을 하나요? 설마 김성환 선수가?
야, 김성환 선수 이러면서 3대 0까지 만들어.